뭐라 이 새끼는. 야, 여기 절로 탈락하나 이 새끼. 이거 유턴하면 불법하면 고발하려고. 일로 가면 되지. 여기 유턴이 일로 있는데 일로 있는데 여기 횡단보도에서 횡단보도에서 유턴하면 안 되지 여기서.
횡단보도 유턴 안 한다고 아저씨. 횡단보도 가셔 가죠.
일로 돌아가면 되잖아요. 유턴 있잖아 일로.
유턴 안 한다고 직진한다고요.
얼굴 다 나와요. 잉? 극하고 있으면. 잉?
아저씨 뭐 하는 거야 아저씨? 아저씨 횡단보도 건너가서 차가 지나가게 돼 있잖아요 법에. 지나가세요. 저 인도까지 가세요 그래. 상관없으니까. 됐어요.
야, 이 새끼들. 야, 이 새끼들. 뭐야, 이거는. 왜 씨발 지랄이야, 이거. 또 쓰레기 새끼들이 유턴해가 내가 다 찍어갖고 고발한다니까. 이 쓰레기 새끼들이.